이 프로그램은 음악을 통한 감성개발 프로그램으로서 줄줄 거미줄 편입니다.
나야 나야 아미다추 아추. 나야 나야 아미다추 아추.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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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아추야!
와, 두두다 두두.
짠짠짠 두두두두두 나는 두두 신나 신나 두두 좋아 좋아 두두 난 두두. <laughs> 아추야, 재미있는 소식이 있다?
어? 재밌는 소식?
응.
뭔데? 뭔데?
아, 귀중.
응.
<laughs> 있잖아.
응. 어?
<laughs>
우와, 정말 두두, 그게 정말이야? 정말 만들었어?
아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laughs> 궁금하니?
궁금하다.
궁금하다.
궁금하다. 있잖아. <laughs> 집을 만든대. <laughs>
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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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누구냐면, 누구더라? <laughs> 두두, 집을 만드는 게 누구야?
다 만들었다. <laughs> 드디어 거미집 완성이다. <laughs>
우와, 맞다! 거미! 우와!
거미님이 멋있게 집을 만들었대요. 비가 오면 큰일입니다.
거미님이 멋있게 집을 만들었대요. 비가 오면 큰일입니다. 아츄!
<laughs>
근데 두두, 비 오는데.
응. 어? 비 오면 안 되는데? 어?
맞아, 거미집 무너지겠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츄, 아츄, 아츄!
어? 아추야, 춥지? 아, 잠깐만.
두두, 거미집이 괜찮을까? 비가 오면 큰일이라고 했잖아.
맞아. 비가 오면 큰일인데. 어?
어? 왜?
어? <laughs> 햇님인데?
햇님? 어디, 어디? 아, 그거 아추가 그린 햇님인데.
<laughs> 정말 멋진 햇님이네. <laughs> 가만. 거미야, 걱정 마. <laughs> 반짝반짝 아추 햇님 간다.
그쳤다, 그쳤다, 그쳤다.
<laughs> 와, 비가 그쳤네. <laughs> 어디?
아, 내가 그린 햇님이다.
와, 아추가 그린 햇님 덕분에 비가 그쳤어. 반짝반짝 햇님이 나왔습니다. 거미님은 기분 좋게 그네 탑니다.
아추 햇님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햇님이 나왔습니다. 거미님은 기분 좋게 그네 탑니다. 아추!
거미님이 멋있게 집을 만들었대요. 비가 오면 큰일입니다. 반짝반짝 햇님이 나왔습니다. 거미님은 기분 좋게 그네 탑니다.
거미님이 멋있게 집을 만들었대요.
비가 오면 큰일입니다.
반짝반짝 햇님이 나왔습니다.
거미님은 기분 좋게 그네 탑니다.
그네 재밌다.
얘들아, 그네 타기 재밌니?
네!
나도 그네 탄다.
어?
코끼리도 그네 타네.
코끼리도 그네 탄다.
<laughs>
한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너무너무 재미가 좋아 좋아 랄랄라. 다른 친구 코끼리를 불렀네.
어? 한 마리 더?
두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너무너무 재미가 좋아 좋아 랄랄라. 다른 친구 코끼리를 불렀네.
우와, 또 한 마리?
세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너무너무 재미가 좋아 좋아 랄랄라. 다른 친구 코끼리를 불렀네.
코끼리야, 이제 그네 그만 탈래?
그만 탈래.
응?
아니, 아니. 어? 어? 아, 와.
안녕. 아,
안녕.
와.
안녕.
어? 코끼리 다 모였니?
네! <laughs> 모두 그네 타러 왔구나. 그치, 그치?
<laughs> 좋아. 그럼 탄다. 모두 조심해.
여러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너무 많은 코끼리가 올라탔네 랄랄라. 그만 그만 툭 하고 끊어졌대요.
옛날 옛날에 거미가 살았는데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다 내려왔니?
아, 아니, 아니. <laughs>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laughs> 다 내려왔니?
아니, 아니, 더 올라간다.
어? <laughs> 더 높이? 이렇게?
이렇게.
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laughs> 거미줄 타고 더 올라갈까?
네.
<laughs> 그럼 이번에는 아주 높은 데로 올라간다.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잘한다. <laughs> 그러면 올라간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아휴, 힘들다. <laughs> 거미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서로 사랑하면 만날 수 있네. 우린 서로 사랑해.
아쭈, 아쭈, 아쭈.
우리 이제 안녕.
아쭈.